고백. 없죠? 고백이죠? 고백이죠? 좋아한다는. 응, 그런 건 아니에요. 소녀 얼굴이 붉게 물들었다. 고백이 아니라니? 이런 상황 전개를 듣고 내가 떠올릴 수 있는 건 고백밖에 없는데. 인정. 또 인정. 제 마음. 분노. <laughs> 분노. 혹시 화났었나요? 아니요. 놀랐겠지. 아주 기쁨이나 놀랐겠죠. 그 말을 들었을 때 놀랐나요? 네, 정말 놀랐어요. 왜냐면 이미 잊은 지 오래된 일이었거든요. 그 말, 그 말이 추가가 됐네요. 어, 어떤 키에드는 핵심 단어가 몇 개 비어있을 수 있습니다. 그 경우 다른 질문에서 특정 정보를 얻어냈을지 비어있던 핵심 단어가 생각납니다. 마음. 음, 어, 그러면 어차피 다 해봐야 된다는 거네. 기쁨. 그 말을 들었을 때 기뻤나요? 글쎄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기쁘기보다는 다른 감정이 더 앞섰죠. 다른 감정? 놀람이구만. 그 말. 작별. 아마 놀랍게도 갑자기 이사를 가게 됐거나 하는 이유로 작별의 인사를 건넸다던가 있지 않았을까? 어, 틀렸어요. 작별 인사가 아니라 이거지. 좀 더 생각해봐야겠군. 음, 잊은 지 오래된 좋은 일. 잊은 지 오래된 이유는 그 일이 좋은 일이라서였나요? 아니요. 오히려 떠올리기 싫은 거였어요. 어, 나쁜 일? 오, 나쁜 일이야? 잊은 지 오래된 이유는 그 일이 나쁜 일이어서였나요? 아니요, 그렇게 말하기도 뭐하네요. 왜냐면 원래 좋은 일에서 시작됐으니까요. 나쁜 일. 일. 실명, 이사, 수술. 실명이겠죠? 일이라는 건 실명될 때의 사건을 가리키는 건가요? 아니요. 하지만 어느 정도 연관이 있어요. 수술인가? 일단 이사 한번 해봅시다. 이사. 이사. 일이라는 건 예전 아버지 때문에 이사했던 일을 말하는 건가요? 아니에요. 어, 칼이네, 그냥. <laughs> 쳐버리네, 그냥. 수술인가요? 일이라는 건 혹시 수술에 실패했던 일을 말하는 건가요? 네. 먼저 얘기했던 대로 매번 성공하기를 바랐지만 매번 실패했던 그 수술이요. 그 말.
수술. 지금까지의 정보를 종합해봤을 때 얻을 수 있는 답은 딱 하나뿐이야. 정답은 단 하나! 설마 그쪽 보고 다시 한번 수술을 받으라고 제안했었나요? 네. 확실한 답을 얻었다. 삥뽕! 수술을 받으라고 제안했었구나. 계속 실패했었는데. 음... 그때 그 사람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다시 세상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요. 아, 정말 감동적이네요. 감동적이구만. 그런가요? 그는 제게 각막이식 수술을 받으러 가라고 말했어요. 그때 저는 정말이지 너무 놀랐어요. 몇 차례에 걸친 수술이 모두 수포로 돌아가고 나서 저는 정말 그 일을 싹 잊어버렸거든요. 이식하는데 자꾸 부작용이 일어났다는 말은 했었죠? 네, 제가 바로 그 이야기를 해주었죠. 하지만 그는 잠시 침묵하고 나서 갑자기 제 손을 붙잡더니 괜찮아, 한 번 더 해봐라고 했죠. 그래서 그 말대로 했어요? 아니요. 꼭 잡아준 손은 참 따뜻했지만 전 그의 뜻대로 하지 않았어요. 또 실망하게 될까봐. 한창 수술을 할 때는 매번 앞을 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랬지만 아무리 눈을 살리려 노력해봐야 앞은 계속 어두웠고 정신적인 피해만 뒤따랐죠. 몇 번 수술을 하고 나니까 계속 두려워지기 시작했죠. 희망은 매번 절망으로 변했고요. 암튼 전 그때 처음으로 그 사람이 잡아준 손을 뿌리치고 말았어요. 전 등을 돌린 채 그에게 말했어요. 더 이상 제 눈에 관한 일을 떠올리지 않고 싶다고요. 사실 너무 불안했어요. 너무 제 생각만 한 것은 아닌지. 기껏 생각해서 말해준 건데 너무 예의 없게 군 건 아닌지. 그 소년의 성격대로라면 역시 먼저 사과한 쪽은 그였겠죠? 그쵸? 그치? 내 말 맞지? 안 기모지? 네. 그는 곧바로 저에게 사과했어요. 자기가 너무 무례했었다고요. 그리고 앞으로 다시는 눈에 대한 얘기는 꺼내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도 확실히 놀랐을 거예요. 제가 그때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긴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건 비단 그쪽만의 잘못은 아니었을 거예요. 누구라도 그런 경험은 할 수 있으니까요. 나쁜 기억을 지워내는 과정에서 일종의 마찰이 생겨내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런가요? 이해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날 이후에도 평소와 같은 일상은 계속됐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 자꾸 그 일이 떠오르게 됐죠. 물론 그는 절대 그 일에 대해선 다시 입 밖에 내지 않았어요. 다만 그가 제가 생각에 빠진 듯한 모습을 자주 보여줘서인지 몰라도 그의 목소리는 왠지 풀이 죽은 듯 <laughs> 아유, 말이 안 나와. 확실히 목소리에 민감한 것 같네요. 네. 아무래도 표정을 읽을 수 없다 보니 목소리에서 감정을 읽는 것이 습관이 됐죠. 아무튼 이후 저와 그 사람은 기차를 타고 다른 도시로 나가게 됐어요. 그야말로 초장거리 산책이네. 이거 내가 해야 할 말 아니냐? 왜 소녀라 또. <laughs> 아, 그가 한 말이야? 출발하기 전에 그가 웃으며 말했어요. 아직 마음속이 뒤엉켜 있는 상태라. 그때 제 모습은 남들이 보기엔 분명 굉장히 우울해 보였을 거예요. 저의 그런 상태를 그 역시 눈치챈 모양인지 기차에 탄 후에도 한동안 말을 걸지 못했죠. 계속 그런 뻘쭘한 상태였던 건가. 분위기가 상당히 미묘했겠네요. 네, 다 저 때문에 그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제가 먼저 무슨 말이라도 꺼내려 분위기를 바꿔보려 했는데 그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그는 있잖아, 좀 더 먼 곳에 가보지, 가보고 싶지 않아? 라고 물어봤어요. 왜 그런 제안을 하는지 몰랐지만 전 무심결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러자 그가 말했어요. 그래, 난 널 데리고 좀 더 먼 곳에 가고 싶어. 근데 말이야, 혹시 너 혼자서 먼 곳을 가라고 한다면 갈 수 있겠어? 그는 아주 엄숙한 말투로 저에게 질문을 던졌어요. 물론 그 당시에 저는 혼자 먼 곳에 여행을 간다는 건 상상도 해본 적이 없었죠. 지금껏 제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에 감히 돌아다닐 수 있던 것도 다 그 사람의 덕분이었는데 제 앞에 펼쳐진 세계는 그야말로 암흑이었죠. 집 밖의 세계는 그 어디든 간에 낯설고 어둡고 공포스러운 곳이었고요. 그런 저에게 그는 친구가 되어줬을 뿐만 아니라 저의 눈이 되어주었죠. 만약 제가 그때 계단에서 넘어지지 않았다면, 그와 친구가 되지 않았더라면 예전에 그랬듯이 늘 혼자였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가 혼자 여행을 갈 수 있겠냐고 물어봤을 때 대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는 대답하기 못하는 저의 모습을 보고 미안해, 내가 이상한 질문을 했지? 라고 했어요. 그리고 계속 말했어요. 난 단지 바랄 뿐이야. 네가 어둠 속에서 벗어나기를, 그리고 어둠 밖에 존재하는 멋진 풍경을 보기를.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아마도 그는 제가 마음 상할까봐 걱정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어둠 밖에 존재하는 멋진 풍경이라. 시력을 잃기 전에는 기억나는 거라곤 흐릿한 이미지의 파란 하늘과 푸른 나무뿐. 실망할까봐 두렵긴 하면서도 정말 간절히 바랐었죠. 다시 한번 세상을 볼 수 있기를. 그리고 또 잠시 머뭇거리는 소녀의 눈빛에서 기이한 기색이 느껴진다. 전 그때 그에게 말했어요. 다시 한번 세상을 볼 수 있게 된다면 가장 먼 곳 먼저 보고 싶은 것은? 여기까지 말하고 천천히 그의 뺨에 손을 가져다 댔죠. 그리고 입술을 <laughs> 그리고 그의 얼굴을 살며시 쓰다듬고 다시 말했습니다. 제 소원은 당신의 얼굴을 보는 것이에요. 라고요. 제 말을 듣고는 그는 넋이 나가는 한동안 아무 말도 없었어요. 저 다시 수술을 받고 싶어졌어요. 당신의 모습을 꼭 보고 싶어요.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의 얼굴에서 손을 뗀 뒤 아주 가까이에서만 들릴 정도로 말했죠. 비록 보이진 않지만 전 그때 그가 제 말에 기뻐하고 있다는 사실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어요. 그는 저의 손을 꽉 붙잡고
응, 성공할 거야.
라고 북돋아 주었어요. 그의 목소리는 다시 떨리고 있었지만 그것도 아까보다 더욱 더 강렬하게 말이에요. 정말 자신을 끔찍하게 아껴준 친구가 있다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이었겠네.
야야야, 친구가 아니라 연인 아니야? 어? 연인 아니냐고.
맞아요. 담담하게 대답하는 소녀의 눈빛은 추억에 가득 차 있었다. 그가 말했어요. 네가 눈을 뜨게 되면 함께 좋은 곳에 구경 가고 좋아하는 책도 사주고 또. 그는 제가 다시 수술을 받겠다고 했던 걸 후회라도 할까 봐서 마구 흥분해가며 수술이 성공한 후에 계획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그의 그런 말들이 저에게는 마치 한 줄기 빛과 같았죠. 비록 정말 작은 빛, 줄기이김이었지만 그래도 제 마음속에 어둠을 몰아내기엔 충분했죠. 그때 그 순간들은 제게 너무나도 따스한 순간들이었어요. 너무 따스해서 마치 시간을 멈춰버릴 것 같은 정도로. 비록 보이진 않지만 전 여전히 그날의 장면들을 눈으로 본 것처럼 기억하고 있어요. 그건 분명 어제까지 살면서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 있을 거예요. 나중에 부모님께 그날 일을 이야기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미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게다가 두 분은 전적으로 제 수술에 대해 지지하셨어요. 그 사람이 벌써 부모님께 찾아가서 사정을 다 얘기했던 거죠. 게다가 그는 자신의 부모님 통해 수술 비용까지 대신 제공해주겠다고 나섰어요. 거의 스폰서. 물론 저희 부모님들은 정중히 거절하셨지만 역시 정말 훌륭한 부모님들이시네요. 저라면 절대 거절하지 못했을 텐데.
인정.
<laughs> 안 돼요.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을 남에게 과도하게 의지하려는 건 나쁜 거예요.
지리구요. 우리 부모님 해안에 지리구요 오지구요 인지용 관지용합니다.
괜한 소리를 했다 혼나네. 아무튼 곧바로 병원에 가서 수술 관련 절차를 밟았어요. 그리고 기증자가 나타날 때까지 집에서 기다리라는 지시를 받았죠. 그래서 기증자는 찾았어요? 글쎄요, 그 당시에 의사 선생님은 그냥 집에서 몸조리 잘하고 기다리고 있으라고만 했거든요. 한편 소식을 들은 그 사람은 저보고 집에서 안정을 잘 취하라고 있으라고 했고, 자신이 방해가 될 것 같으니 수술 전까지는 당분간 찾아주지 않겠다고 했어요.
당분간 그와 못 만난다 생각하니 굉장히 쓸쓸할 것 같았지만 그는 저를 위로해줬어요. 수술이 끝나고 네가 눈이 뜨는 순간 바로 네 곁에 나타나줄게. 그래, 걱정 마. 그 후 정말 지루한 나날을 보내긴 했지만 그와의 약속을 떠올렸고 시간은 제법 빨리 흘러갔어요. 결국 수술 날짜는 잡힌 거였어요. 네, 어느 날 의사 선생님이 갑자기 수술을 할 수 있게 됐다며 연락해왔고 본인이 서둘러 저를 데리고 병원으로 가셨어요. 처음엔 좀 불안했지만 그와의 약속을 생각하니 차츰 긴장을 풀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수술은 정말 빨리 끝났습니다. 마취가 풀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눈앞에는 붕대가 눌러져 있었어요. 그렇게 신기하게도 예전에 수술을 실패했을 때 느껴지던 그런 감각이 전혀 없더라고요. 우선 병실에서 절대적인 안정을 며칠 취한 후에 드디어 감고 가왔던 붕대를 벗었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처음으로 눈을 떠보았습니다. 그 소년이 보였나요? 역시 그 소년은 없었겠죠. 가장 그냥 생각할 수 있는 게 그 소년이 각막을 기증했다는 거가 예측이 되네요. 그냥. 응? 눈을 뜨는 저는 거기까지 말을 하던 소녀가 갑자기 말을 멈췄다. 표정이 완전히 가라앉았다. 그녀는 지금 더 이상 말을 이을 기운이 없어 보였다. 좋아요. 감정을 완전히 추스릴 때까지 얼마든지 기다려줄게요. 급하게 말할 거 없어요. 감사해요, 정말. 그리고 제법 긴 침묵이 이어졌다. 한참이 지난 후에 소녀는 다시 감정을 추스린 듯 입을 열었다. 음... 수술 후 처음으로 눈을 떠보았습니다. 그런데 눈을 떠보았습니다. 그런데 보였다. 눈을 뜬 후 잘 보였나요? 네, 다만 한 가지가 보이지 않았지만요. 보이지 않았다. 눈을 뜬 후 보이지 않았나요? 아니요, 보였어요. 다만 한 가지가 보이지 않았지만요. 분명 눈앞에는 밝은 세상이 비춰져 있었어요. 하지만 정작 제가 보고 싶었던 건 보이지 않았죠. 하지만 정작 보고 싶었던 것. 소년이었겠죠? 소년. 눈앞에 그 소년이 보였나요? 응? 소년은 고개를 푹 숙였다. 아니요, 그를 보지 못했어요. 빙봉!
풍경. 눈앞 풍경이 보였나요? 네, 정말 수년 만에 제 눈으로 직접 풍경을 볼 수 있게 됐어요. 하얀 탁자, 하얀 마루, 하얀 천장. 그리고 창밖에 펼쳐진 푸른 자연을. 의사. 의사가 눈에 보였나요? 네, 의사 선생님이 제 침대 옆에서 관심 어린 표정으로 절 지켜보고 계셨어요. 삥뽕! 소년만 딱 하고 넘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음. 부모님이 보였나요? 네, 예전 기억 속의 부모님들보다 많이 초췌해지셨지만요. 부모님을 보니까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어요. 소녀는 살짝 부끄러운 듯한 표정을 지었다. 부끄러워할 필요 없잖아요. 오랜 세월 끝에 다시 부모님의 얼굴을 보게 된다면 감격에 눈물을 흘리는 게 당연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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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다 보였는데 오로지 그 소년만이 보이지 않았다 이 말이죠? 의아한데. 네, 의아하게 생각하실 만하죠. 소녀는 분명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눈을 뜬 후 소녀의 곁에 있겠다는 그 약속을. 분명 저와 국에 약속했는데 어째서 그는 그 자리에 없었을까요? 소녀의 목이 메이기 시작한다. 아마 뭔가 바쁜 일이 생겼다거나. 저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지요. 허나 저는 부모님께 여쭤봤어요. 그가 어떻게 됐냐고. 그런데 갑자기 그 사람은 누구냐고 하시는 거예요. 누구냐고 물었다고요? 두 분은 의문스럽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이웃에 그런 아이가 있었냐고요. 저는 그럴 리가 없다고 소리쳤죠. 그리고 말했어요. 두 분 다 제게 친구가 있었던 걸 몰랐냐고요. 게다가 분명 수술에 대해 그 사람이 제안하러 갔었고 그래서 결정을 내렸지 않냐고요. 어째서 부모님들은 그의 존재를 까마, 갑자기 까맣게 잊은 거였을까요? 저는 다시 옆에 계신 의사 선생님께 여쭤봤어요. 결과는 마찬가지였어요. 역시 모르신다 하셨죠. 다시 제가 함께 예전에 함께 병원에 온 적이 있었는데 기억나지 않냐 물었지만 결과는 같았어요. 확실히 뭔가 이상한데. 나는 심드렁한 표정으로 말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일단 퇴원해서 집에 돌아온 후 당장 그의 집을 찾아가 봤어요. 소년을 만났나요? 아무리 문을 두드리고 두드려도 전혀 인기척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현관 손잡이를 돌려봤는데 뜻밖에도 잠겨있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집안에 들어갔고 눈앞에 보이는 건 그저 텅텅 빈 집안뿐이었어요. 마치 처음부터 아무도 살고 있지 않던 것처럼. <gasps> 귀신? 귀신이야? 야, 그럼 귀신이 이 친구였던 거잖아.
얼썸.
그럴 수가. 어, 아무도 기억을 못한다고? 마침 지나가는 이웃이 저를 보고 얘기하기에 이 집은 빈지가 제법 오래됐고 지금은 아무도 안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럴 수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소녀의 감정이 격해졌다. 목소리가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한다. 어떻게 다들 그렇게 갑자기 그 사람을 잊어버릴 수가 있죠? 그렇게 따스하던 사람이, 그렇게 좋은 목소리를 가진 사람이, 제 손에 아직도 그 따스한 감촉이 느껴질 지경인데 어떻게 그런 사람이 그렇게 한순간에 없은 사람이 돼버릴 수 있냐고요? 설마 제 기억에 혼란이 왔던 걸까요? 아니, 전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그와 함께 보냈던 시간이 절대 거짓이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와 함께 이곳저곳을 다녔고 그렇게 다녀간 곳마다 아직도 그의 손길이 남아있는데 그가 나에게 읽어줬던 수많은 책과 그 속에 적혀있던 한 글자 한 글자 모두 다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데 어떻게 그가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릴 수가 있나요? 그날, 그날 저에게 했던 약속, 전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하지만 소녀는 잔뜩 격양된 감정을 억지로 추스리고 다시 말을 이었다. 결국 어디에서도 그의 흔적을 찾아내지 못했어요. 함께한 지가 제법 오래됐었지만 우린 그 흔한 사진 한 장도 남겨두지 않았었죠. 전 두렵기 시작했어요. 저의 머리에 정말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닌지, 그와 함께 다닌 일이 실은 저의 망상은 아니었는지, 정말 그가 실제로 존재하긴 했는지, 그런 모든 것들은 전 믿고 싶지 않았어요. 그 전 매일 주변 사람들에게 물었어요. 혹시 그를 기억하지 않냐고요. 하지만 아무리 물어봐도 다들 기억하지 못했어요. 아니, 정확한, 정확히 말해 아예 몰랐어요. 부모님 매일 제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거 아니냐고 걱정스럽게 물으셨어요. 그녀의 간곡한 이야기를 들으니 뭐라 할 말이 없어진다. 그럼 다시 문제입니다. 그녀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이번이 마지막 문제예요. 그럼 갑니다. 마지막이라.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 사람이 어디로 갔는지? 당신은 처음부터 그 사람이 존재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나요? 당신은 제가 지금껏 그 사람에 대한 얘기한 모든 내용이 다 허구라고 생각하시나요? 만약 그런 게 아니라면 그 사람은 대체 어디 있다고 생각하세요? 헉! 알겠다! 답을 알아냈어. 그쪽은 정말 제가 답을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해요. 네. 그게 뭔지 듣고 싶어요. 네. 그렇다면 저의 추리를 들어보시죠. 부탁드려요. 드디어 추리가 왔구만.
빠바빠 빠빠바빠.
알고 계신가요? 그 사람이 대체 어디로 갔는지?
와, 이거 흐린 거 뭐야. 와, 연출. 와. 당신 혹시 소년이 했던 말을 의심해본 적이 있어요? 네? 이를테면 집에만 갇혀있는 이유, 분명 그 사람은 병에 걸리지 않았었다고 했죠. 그거 분명 거짓말이었을지도 몰라요. 병에 걸렸었겠지. 아마 아팠겠지. 그리고 각막 기증을 했겠고. 잘 생각해보면 아무 이유도 없이 부모님 모두 퇴직하고 집에 계신다는 건 좀 말이 안 돼요. 네, 아무래도. 허나 만약 소년을 돌보기 위해서라면 소년이 그쪽에서 수술을 권할 당시에 그 역시 그의 건강에 신경을 쓰고 있었겠죠. 뭐 맞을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 그 소년도 제법 오랫동안 병을 앓았을 거예요. 그래서 생각했겠죠. 어차피 오래 살지 못할 거라면 자신의 각막을 당신에게 기증하기로. 몸 상태가 점점 나빠지자 당신이 알아채지 못하게 하려고 수술하기 전까지는 만나지 않기로 한 걸 테고요. 사망, 와. 와. 야, <laughs> 너무 슬프잖아. 그는 분명 그의 부모와 당신의 부모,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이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해달라고 당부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쪽이 물었을 때 그는 전부 사망, 사망했겠죠. 각막을 기증한 게 그 소년일 거고 그 소년은 아마도 사망을 했을 거라고 추정이 됩니다. 따라서 저의 마지막 답은 그 소년은 아마 이 세상을 떠났을 겁니다. 하, 그럴 리가 없어요. 아니요, 그는 거짓말하잖아요. 어째서, 어째서 그런 답을 채게. 미안. 하지만 난 그쪽이 이미 다, 이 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생각해봤어요, 그런 가능성은.
하지만 차마 받아들일 수는 없었어요. 소녀의 눈물이 비로소 흘러내리기 시작한다. 차라리 그런 답보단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 사람이 존재하지 않았던 게 훨씬 나아요. 그는 분명 나와 약속했단 말이에요. 어째서 약속을 지키지 않은 거죠? 저는 이 답을 받아들일 수 없어요. 그 사람이 존재했던 것이 맞다면. 받아들일 수 없어요. 받아들일 수 없다고요. 소녀의 눈물이 그녀의 옷자락까지 모두 적시고 있다. 그녀를 위로하고 싶다. 하지만 지금으로선 그녀가 울분을 모두 토해내게 하는 것이 차라리 나아 보인다. 그는 다시 돌아올 거예요. 꼭 돌아올 거예요. 그렇죠? 그 사람은 날 좋은 곳에 데려다 준다고 했고 책도 많이 사준다고 했고 그래서 그 사람은 왜? 전 이제 혼자서 낯선 곳에 갈 수 있고 혼자 어떤 책이든 읽을 수 있는데 다시 그 사람이 내 앞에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제발 이 모든 게 장난이라고 말해줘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큰 역시 역시 돌아오지 않겠죠. 전 처음에 그가 단지 저의 눈이 되어줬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스스로 앞을 볼 수 있게 된 이상 이제 그저 함께 있어줬으면 좋겠다고요. 그 사람이 말했었죠. 다시 한번 나에게 세상을 보게 해주고 싶다고. 하지만 세상을 볼 수 있게 되면 제일 먼저 보고 싶었던 사람이 이미 세상에 없다뇨. 전 단지 그 사람의 목소리밖에 기억하지 못해요. 그 온화하고 따스한 목소리밖에. 영원히 그의 얼굴은 볼 수도 없다니. 그 사람이 나에게 남기고 간 유일한 것은 눈앞에 있는 이 찬란한 빛뿐. 당장 눈앞에 어둠만이 존재하던 때로 돌아가도 좋으니까 그, 그가 다시 제 곁으로 돌아왔으면. 하지만 이미 돌아오지 못하게 돼버린 걸까. 소녀는 다소 안정된 듯한 모습이었다. 그녀 손목을 어루어 만지면서 작은 목소리로 흐느끼듯 눈을 흘렸다. 눈물을 흘렸다. 울고 싶으면 좀 더 큰 소리를 내서 확 울어버려도 돼요. 네. 그녀의 웃는 모습을 보다 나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사람들은 각각 자신의 인생 스토리를 갖고 있다. 사실 소녀의 이야기처럼 안타까운 사례를 몇 번 들어본 적이 있다. 하나 그때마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단지 위로를 해주는 것뿐이었다. 그리고 나서 내가 할 일은 내가 잠시 다른 생각을 하는 동안 소녀는 거의 마음의 안정을 되찾았다. 죄송해요. 초면에 너무 예의 없이 행동한 것 같네요. 괜찮아요. 전 여태껏 계속 그 사람이 죽었을 거란 괴로운 상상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차를 타게 됐어요. 이 기차의 종점에 있는 신비한 절경을 구경하며 마음을 치유해보려고요. 그랬었군. 어쨌든 감사해요. 말상대를 해주셔서 정말 즐거웠어요. 아니, 나야말로 고마웠어요. 자, 그럼 슬슬 시간이 됐군요.
실례지만 차표를 보여주시겠습니까? 엥? 열차가 출발하고 나서 시간이 벌써 반 이상 지나갔습니다. 계속 이야기를 나누라 미처 하지 못했지만, 자, 차표를 검사하겠습니다, 손님. 헉! 잠깐만요.
다, 당신 분명 차표 검사한 사람 아니라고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차표 검사 가능한 직책을 가지고 있죠. 야, 이 사람 그 열차 그거네. 네? 자, 어서 차표를 보여주시죠. 음, 전... 소녀는 긴장한 눈빛으로 자신의 손목을 바라보았다. 설마 차표가 없는 건 아니겠지요? 아, 아니, 그러니까 그게 혹시 무임승차를 하신 건가? 아니, 그게 저...
그렇다면 큰일이군요. 잘 아시겠지만 칠 호차는 요금이 무지막지하게 비싸답니다만. 음, 안 되겠구만. 이게 지금 무임승차를 하고 자빠졌어?
그냥 표를 분실한 걸로 쳐서 제가 임의로 다시 끊어드린다 해도 분명 집이 그렇게 잘 살지도 못한다고 했었고 지금 당장 수중에 큰 돈도 없을 것 같은데. 소녀가 불안한 듯한 몸을 떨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면 손님께 당장 하차하시라고 말씀드릴 밖에 없군요.
자, 잠깐만요. 하차라는 두 단어를 들은 소녀는 급히 내 말을 끊으며 소리쳤다. 죄송해요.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그치만 부탁드려요. 한 번만.
한 번만 절 봐주실 수 없나요?
전 어떻게든 이 기차를 타고 싶었어요. 종점에 가고 싶었다고요. 봐달라. 뭐 못해줄 건 없지만. 이유는? 마음을 치유하고 싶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전 고통을 견뎌낼 수 없어요. 정말로? 네, 정말이에요. 그렇게 말하며 소녀는 왼손으로 오른쪽 손목을 강하게 쥐었다. 제발 절 믿어주세요. 흠. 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소녀의 간절한 눈빛을 보고 난 망설였다. 그리고 결국 결심했다. 좋아요. 이번 한 번만이에요. 요금은 그쪽의 이야기를 들은 걸로 대신하도록 하죠. 감, 감사합니다. 내 대답을 들은 소녀는 정말 기뻐했다. 정말 죄송해요. 앞으로 절대 이런 짓을 하지 않을게요. 소녀는 나에게 정중히 사과했다. 그녀를 봐주기로 한 내 선택이 과연 옳았는지는 몰라도 어쨌든 소녀는 기뻐하고 있다. 아마 내 선택이 옳았겠지. 난 그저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일 뿐 상대의 속마음까지는 꿰뚫어보지 못하니까. 그러니 상대가 기쁜 모습을 보이기만 한다면 뭐 아무렴 상관없다. 그럼 지금까지 실례했습니다. 저는 다음 칸으로 가볼게요. 아, 네. 수고하세요. 소녀는 일어나서 나에게 공손히 인사를 한 후 다시 자리에 앉았다. 기차 안은 여전히 덜컹거리는 소리로 가득하다. 창밖의 햇빛은 여전히 눈부시다. 소녀는 모자챙을 살짝 잡아당겨 햇빛을 가린다. 처음 만났을 때 모습 그대로다. 이제 좀만 더 있으면 기차는 종점에 도착할 것이다. 기차에서 내리고 나면 과연 소녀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젖힐 수 있을까? 글쎄, 나로서는 알 수 없다. 나는 어깨를 쫙 펴고 다음 칸에 성큼성큼 걸어간다. 그 칸에는 또 다른 손님이 있겠지. 아직 끝나지 않은 또 다른 이들의 여행.